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아, 정말 마음이 괜시리 고독해지고 쓸쓸해질 때, 아, 정말 가을의 정취를 아름답게 오롯이 느껴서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음악의 작품입니다. 러브 이즈 어 미싱입니다. 삼십이 카운트의 포월 high beginner 수준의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오늘 동작 쉽게 쉽게 배워보시고, 아, 분위기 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자, 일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side chassé back rock recover 하세요. Side together side 하시고 왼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side chassé back rock recover, side together side를 하시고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자, 요것이 일 동작입니다. 자, 일 동작 오른쪽으로 side together side 왼발 back rock recover, 왼, 왼쪽으로 side together side 하시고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Shuffle step을 하시면서 K step을 그리실 거예요. 자, 오른쪽 대각선 앞으로 오른발을 스텝을 놓고 왼발을 터치하시고 왼쪽 대각선 뒤로 그대로 지금 shuffle step을 하십니다. 왼발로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이렇게. 네, 자, 그 다음에 몸을 돌려서 오른쪽 대각선 뒤로 이 오른발을 뒤로 스텝 놓고 왼발을 터치하시고 왼쪽 대각선 앞으로 왼발을 shuffle step 하세요. Step together step을 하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shuffle step 하시면서 K step 그리세요. 오른발을 대각선 앞으로 스텝 놓고 왼발 터치, 다시 왼쪽 대각선 뒤로 왼발을, 어, shuffle step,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몸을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서 오른발을 뒤로 스텝 놓고 왼발 터치하시고 그다음에 대각선 앞으로, 어, 이 왼발로 shuffle step 하세요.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과 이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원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오른쪽으로 jazz box quarter turn 하십니다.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면서 왼발 back, 그 다음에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한 박자를 hold 하시고 왼발을 together 하시고 다시 오른발을 사이드 하시고 왼발을 터치를 하세요. 이렇게. 네, 자, 요것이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jazz box quarter turn, 오른발부터 크로스 돌면서 왼발 back, 다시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앞에다가 두고, 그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한 박자 hold, 왼발 together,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터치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seven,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seven, eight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왼발을 대각선 앞으로 킥하시고 킥한 발을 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 하시면서 어, 몸을 다운, 다운하셨다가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그 다음에 왼발을 다시 사이드로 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 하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cross together, 크로스를 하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을 보시기 쉽도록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왼발을 대각선 앞으로 킥하시고 그다음에 볼로 짚으셨다가 오른발을 크로스하시면서 몸을 다운하시면서 한 박자를 hold하세요. 그다음에 다시 왼발을 볼로 짚, 사이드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하시고 그다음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cross together, 크로스를 하는 것까지. 네, 자, 네 번째 동작. 왼발을 대각선으로 킥하시고 볼로 크로스하시면서 몸을 다운하셨고 한 박자 hold. 그다음에 왼발을 사이드에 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하시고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cross together, 크로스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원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자, 그러면 삼 동작과 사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오른쪽으로 jazz box quarter turn, 크로스 돌면서 back, 사이드, 앞에 하시고 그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한 박자 hold 하시고 왼발을 together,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터치하세요. 그다음에 네 번째 동작, 왼발을 대각선 앞으로 킥하시고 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 하시면서 몸을 다운하시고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그다음에 왼발을 사이드로 스텝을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다시 크로스를 하고 그다음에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cross together, 크로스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자, 한 번 더. 자, 옆모습, 어, 뒷모습 보시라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일 동작부터 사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side chassé back rock recover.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side 왼발 back rock recover. 그다음에 왼쪽으로 side together side 하시고 오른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두 번째 동작 shuffle step 하시면서 K-step 그리십니다. 오른쪽 대각선 앞으로 오른발을 스텝 놓고 왼발 터치하시고, 어, 대각선 뒤로 왼발을 shuffle step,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몸을 돌려서 오른쪽 대각선 뒤로 이 오른발을 스텝 놓고 왼발을 터치하시고 왼쪽 대각선 앞으로 왼발로 shuffle step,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그다음에 재즈 박스 오른쪽 quarter turn, 크로스 돌면서 back, 사이드 앞에 하시고 오른쪽으로 사이드 한 박자 hold, 그다음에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왼발 터치를 하는 것까지. 네 번째 동작 왼발을 대각선 앞으로 킥하시고 볼로 짚으시면서 크로스를 하시면서 어, 몸을 다운하셨다가 한 박자를 hold 하세요. 그다음에 왼발을 사이드로 볼로 짚으시고 오른발을 크로스 하시고 왼발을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cross together 크로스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원 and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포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열입니다. 원 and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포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입니다. 세 번째 열입니다. 원 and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자, 네 번째 열입니다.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restart는 없고 태그가 세 번이 있습니다. 태그는 어떤 거냐면 V step입니다. 오른발부터 아웃, 아웃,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입니다. 자, 카운트를 보시면 원, 투, 쓰리, 포 이와 같은 V step의 태그가 지금 세 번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태그는 여, 어, 세 번째 wall 여섯 시에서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아홉 시에서 첫 번째 태그가 진행되고요. 두 번째 태그는 아홉 번째 wall 열두 시에서 시작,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세 시 방향에서, 어, 태그가 진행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태그는, 세 번째 태그는, 어, 열한 번째 wall 여섯 시에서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아홉 시에서 세 번째 태그가 진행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면을 돌면서 태그 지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태그가 진행되는 세 번째 wall 여섯 시입니다. 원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태그 원, 투, 쓰리, 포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wall이 끝나는 아홉 시에서 첫 번째 태그가 시작됐고, 다시 이제 다시 원 and two 하고 진행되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태그가 있는 아홉 번째 wall, 아홉 번째 wall에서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세 시 방향에서 두 번째 태그가 진행됩니다. 자, 두 번째 태그가 있는 아홉 번째 wall 열두 시입니다. 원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태그 V 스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태그는, 어, 열한 번째 wall 여섯 시에서 시작해서 그것이 모두 끝나는 아홉 시에서 세 번째 태그가 진행됩니다. 자, 세 번째 태그 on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세 번째 태그가 진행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어, 손 동작은 없습니다. 근데 약간의 디테일을 보시면 K-step을 이제 그리실 때, 자, 여기서 스텝 놓고 오른쪽 대각선으로 스텝을 놓을, 놓을 때 상체를 좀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그냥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대각선 나가기 때문에 몸을 밀면서 몸을 이렇게 돌려서 밀면서 스텝 놓고 터치, 앞으로 스텝 놓고 터치하시고 그대로 그 선 그대로 대각선으로 뒤로, 뒤로 shuffle, 스텝, together 스텝을 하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몸을 돌려서 또 이렇게 해서 스텝 놓고 대각선 뒤로 스텝 놓고 터치하시고 대각선 앞으로 shuffle 스텝을 이렇게 하는, 하는 겁니다. 이때 시선을 이렇게, 어, 몸의 방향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어, 시선을 정면에 두, 두, 두고 one, two, three and four 몸을 돌려서 five, six, seven and eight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정면에, 어, 이 시선을 정면에 두고 몸만 대각선으로 one 미-, 밀면서 one, two 그대로 두, 그대로 뒤로, 그다음에 뒤로 찍고 그대로 앞으로 이렇게. 그래서 머리를 정면에 두고 one, two, three and four 몸을 돌려서 five, six, seven and eight입니다. 이렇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악을 틀고 아름답게 즐겨보겠습니다.